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부터 시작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처음에 세상은 나를 누구나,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세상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제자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니까 그 다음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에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이 보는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들이 보는 예수님의 모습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보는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들이 보는 예수님의 모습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어떤 눈으로 예수님을 보느냐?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특별히 신앙에서 힘들고 또 실패하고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볼 때 우리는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특별히 자, 이 고백이 오늘 헌신 예배 드리는 우리의 베드로, 루디아, 로이스 우리 회원들의 일평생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해서 예수님의 칭찬을 받는데, 그런데 이 대답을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해 볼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후에 자, 이십일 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정말 어, 굉장히 백팔십 도의 다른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께 그 예수님께서 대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베드로가 저는 정말 믿음으로 고백했을 것이다.
믿음으로 알고 이 고백을 했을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겁니다. 정말 베드로는 혹시 자기가 하고 있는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알고 했을까? 이런 이제 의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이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어떤 이야기를 하고 어떤 중요한 말을 하는데, 근데 그 말을 할 때 가끔 그 말의 의미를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채 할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고백한 이 고백이 혹시 아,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정말 이러한 마음으로 그것을 백 퍼센트 믿고 고백했을까? 그런 질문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아니면 또는 베드로의 마음속에도 혹시, 혹시 베드로의 마음속에도 예수님 정도 되는 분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정말로 로마의 그 압제 속에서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정말 예수님이 예를 들면 뛰어난 장수인 알렉산더 대왕 같은 이러한 정말 위대한 지도자가 되어서 정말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은 아닐까? 예수님이 그런 분이 되어주시면 좋겠다. 역사 속에 알렉산더 대왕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이 알렉산더와 같이 아, 그런 인물이, 그런 분이 되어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혹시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이십일 절 말씀 이하에, 오늘 읽은 이 말씀 이하에 볼 때 베드로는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실패한 것은 아닌가, 그런 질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십일 절 말씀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정말 우리 말씀 나왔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시작. 예, 자, 이 말씀을 보면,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기 보면 뭐 고난받는다, 그 다음에 돌아가신다, 그죠? 죽으신다. 근데 그 뒤에 제삼 일에 살아나신다. 아, 이건 이해가 안 되니까 잘 모르겠고, 제자들 귀에는 아무튼 고난받는다, 돌아가신다, 죽으신다, 이 말을 하니까 베드로의 마음속에 아닌데, 예수님은 메시아가 되셔야 되는데, 알렉산더 대왕 같은 위대한 지도자가 되셔야 되는데, 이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 마음이 베드로에게 생긴다면 그럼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베드로가 했던 그 고백은 정말 베드로가 이해하고 믿고 고백한 것일까? 그런 고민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절대로 그건 안 됩니다. 이 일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일이, 이 일은 뭐예요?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삼 일에 살아나는 건 잘 몰라요. 이건, 이거는 지금 베드로가 이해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고난받고 죽으시고 이 일이 결코, 결코는 뭐예요? 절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런 의미잖아요. 절대로 안 됩니다. 요 대목을 보는, 보면은 아, 베드로는 예수님이 가야 할 길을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의 대답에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야, 정말 나를 걱정해 주어서 너무 고맙다. 내가 이렇게 고난의 길을 가는데 그렇게라도 말해주니 얼마나 내가 마음이 위로가 되는지 모른다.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잖아요. 예수님이 충분히 그러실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여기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만지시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못 보는 건 무엇입니까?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 둘 사이에서 베드로가 지금 좀 헷갈린 것 같습니다. 조금 베드로가 지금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너무나도 단호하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실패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할 때는 누구든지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또 정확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또 믿음으로 판단하지 못해서 사람의 일을 생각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조차 그랬는데 저 뛰어난 위대한 베드로마저 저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저런 말을 듣고 저런 실수를 했는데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당연히 실수하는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실수하고 당연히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 사이에서 우리는 당연히 헷갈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뭐냐, 뭐냐면 그만큼 우리가 믿음이 약하다는 것이고, 바꾸어 말하자면 아, 좋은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집요하게 하나님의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계속 공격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넘어지는 게 사탄의 기쁨이요, 사탄의 즐거움이요, 사탄의 행복이요, 사탄의 영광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끌어내리는 게 사탄의 행복입니다. 아, 나 오늘 너무너무 행복해. 오늘 세 사람이나 넘어졌잖아. 너무너무 행복해. 이게 이 사탄의 본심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걷지 못하게 만드는 거. 가다가 넘어졌잖아. 아, 너무 통쾌하잖아. 이게 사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헷갈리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들고 예수님의 길을 방해하는 존재 뭐예요? 사탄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따라서 그 길을 걷지 못하도록 사탄은 창세 이래로, 여러분, 아담 때부터 그래왔습니다. 아담 때부터 언제까지요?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예, 이게 사탄의 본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순식간에 이 사탄의 공작에 넘어간 것처럼 우리도 순식간에 사탄의 공작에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옆에 분들이 서로서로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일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믿음으로 함께 붙잡고 같이 가는 그런 공동체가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데 나를 따라오려면은 조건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조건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 말이 뭐냐면 이게 헌신이라는 의미입니다. 같은 의미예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이것이 곧 헌신입니다. 그래서 헌신의 세 가지 조건을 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이 내용에 다 담겨 있는데 이에 시작. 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하고. 부인한다는 말은 어떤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또 어떤 요구나 유혹, 잘못된 요구와 잘못된 유혹입니다. 이것을 물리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생각, 자기의 의지를 부정하는 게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나의 생각이 백 퍼센트 옳지가 않아요. 그러니 나의 생각을 부정하고 또 나의 욕심, 나의 유혹을 부정하고 이것을 단호히 물리치는 것, 이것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린다. 그리고 이 둘이 서로 싸워서 너희들이 진짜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새 한글 번역 성경이라는 성경이 새로 나왔습니다. 현대인들이 읽기에 굉장히 쉽고 아주 좋은 문장으로 번역된 성경인데 제가 사서 조금 읽어봤더니 아, 읽기가 좋습니다. 아주 읽기 괜찮습니다. 근데 그 성경으로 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몸뚱이가 몸뚱아리가 욕망하는 것은 성령님에 반대되고 성령님은 몸뚱이에 반대하시잖아요. 이렇듯이 서로 맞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바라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들을 이루지 못하게 합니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십팔 절을 조금 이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성령님께 이끌려 살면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를 부인한다는 건 뭐냐면은 자기 안에 있는 욕심, 또 자기의 어떤 불완전한 뜻, 이런 것들을 거부하고 내려놓고, 그리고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 이것이 뭐냐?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괜찮지 않습니까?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자기 십자가를 져라. 아, 이거 참 <laughs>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져라. 옛날에요. 자, 오전에도 서서평 선교사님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옛날에 언더우드 선교사가 서울의 정동에서 사역을 할 때, 그때 황해도에서 손님들이 찾아옵니다. 황해도에서 서울 정동까지 천리길을 걸어왔어요. 뭐하러 왔냐면 이 언더우드 선교사에게 세례를 받으러 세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가만 보니까, 내용을 보니까 그 의주에서, 의주에서 강 건너가면은 만주 저쪽이 되잖아요. 중국 쪽이잖아요. 그쪽에서도 복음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복음을 믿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듣고 예배는 드렸는데 세례를 받고 싶은데 세례를 베풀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것도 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무나 막 갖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소식을 들어보니 서울의 정동에 미국에서 유명한 선교사가 왔다는 소문이 들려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여기 황해도에 우리 의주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으니까, 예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야, 선교사님이 이제 우리 동네까지 와서 세례를 줄 거야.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 이 선교사가. 그 선교사가 누구냐면 언더우드 선교사예요. 유명한 선교사잖아요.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기다렸는데 알고 보니까 그 당시에 이 정부의 어떤 정책하고 이 선교 정책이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선교사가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잘못하다가는 신변에도 어려움이 생기니까 선교사가 지방으로까지 가서 그렇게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고민하다가, 야, 그러면 우리가 선교사님을 찾아가서 세례받으면 되잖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천리길을 걸어서 왔습니다. 늦은 밤에 문을 두드렸습니다. 누구십니까? 세례받으러 왔습니다. 아니, 내가 당신들이 누군 줄 알고 세례 줍니까? 당신들이 입으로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 막 세례를 막 주는 줄 압니까? 당신들이 뭐 좀 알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 사람들과 선교사 사이에 기독교에 대한 질문과 대답이 서로 오고 가기 시작합니다. 알고 보니까 거기가 어디냐면 소래라는 곳입니다. 이 소래의 교인들이 벌써 삼 년 동안 성경을 읽고 또 교리서, 교리를 읽으면서 달달달 외울 만큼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가 어떤 질문을 해도 다 대답을 해버리는 거예요. 막힘이 없이 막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이 선교사가 조금 이게 아리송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례를 줄 수도 없고. 그러자 이 세 사람이 자기들이 입고 있던 두루마리를 딱 벗어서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두루마리를 벗고 뒤를 딱 돌아서니까 저마다 그들의 등짝에 나무로 만든 십자가가 걸려 있었어요. 이 나무로 만든 십자가를 등짝에 메고 의주에서부터 천리길을 걸어서 온 거예요. 아니, 저게 뭡니까? 선교사님이 묻습니다. 이게, 이게 뭐, 무슨 상황입니까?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에 선교사님이 왔다는 소문이 있는데 이제나 저제나 오실까 기다려도 암만 기다려도 안 오니까 우리가 올라오기로 작정을 하고 출발하기 전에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읽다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울 올라가는 것은 우리가 세례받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기 위함인데, 성경에서 예루살렘은 우리에게 곧 서울이 되니까 우리가 서울에 올라가면서 그냥 가면 안 되고 저마다 자기가 지고 갈 수 있는 십자가를 하나씩 만들어서 예수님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말씀하셨으니까 저 그 십자가 하나씩 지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가 서울로 가자. 그렇게 해서 저마다 자기 십자가를 만들어서 등에 지고 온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나무로 십자가를 만들어서 등에 묶고 천리길을 달려온 이 소래 교인들의 이 순수한 믿음에 이 선교사가 마음이 녹아져 내렸습니다. 이 젊은 선교사가 너무나 감동해서 그들에게 정식으로 세례 문답을 하고 이 세 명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여러분, 우스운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신앙적으로 너무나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나무로 십자가 만들어서 지고 다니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자기 십자가는 뭘까요? 자기 몫의 믿음의 분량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 몫의 믿음의 분량. 우리 교회의 교인이잖아요. 우리 교회의 교인이면 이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만들어가는데 여러분 각자의 몫이 있다는 거예요. 가정에, 일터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어떤 현장에서든지 거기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쟁이로서 해야 될 믿음의 몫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거기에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집에도 있고, 교회에도 있고, 세상에도 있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 하나님이 여러분이 해야 할, 내가 해야 할 그 일이, 그 몫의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자기 십자가입니다. 그게 어떤 분에게는 말아듣는 자식들 믿음으로 양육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게 또 어떤 분들에게는 또 남편의 어떤 구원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 되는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또 교회 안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직분을 맡고 또 봉사하는 일들을 맡아서 감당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희한하게 내 눈에는 상처 입은 사람들만 보여. 그분에게 하나님이 그분이 지고 가야 할 십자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 내가 저 사람 찾아가서 손을 붙잡아 드려야 되겠구나. 같이 울어줘야 되겠구나. 함께 해야 되겠구나. 어떤 분에게는 땅바닥만 보고 가면 꼭 떨어진 쓰레기가 보여요.
자기가 지고 가야 될 십자가는 저마다 다 다르지만 딱 한 가지 같은 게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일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일들을 감당해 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큰 위로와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헌신과 같은 말인데, 그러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겁니다. 여러분, 좀 우스갯소리 하나 하자면은 이 군인들 이 있지 않습니까? 한국 군인들과 미국 군인들 사이에 지휘관들의 스타일이 좀 다르답니다. 한국 지휘관들은 어떻게 하느냐? 자, 이제 전쟁이 나서 전투에 갑니다. 한국 지휘관들이 총을, 권총을 딱 꺼내서 이야기합니다. 돌격 앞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미국 지휘관들은 어떻게 하느냐? 권총을 딱 꺼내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차이가 뭐예요? 차이가 뭐예요? 돌격 앞으로는 뭐예요? 야, 빨리 가, 빨리, 빨리 안 나가면 가만 안 둘 거야. 나를 따르라는 뭐예요? 예수, 먼저 지휘관이 먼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 대한민국 군대는 세계 최고 수준의 그런 전투력을 자랑하는 군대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군인들 중에 군필자는 다 자기 나름의 군생활에 대해 나름의 자부심들을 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지휘관입니까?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지휘관이십니다. 나를 따르라. 왜? 너희들이 가야 할 길을 내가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지휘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쫓을 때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일평생 동안 예수님을 따르고 전심전력하여 예수님을 쫓아야 됩니다. 이것이 세 번째 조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삶이 자기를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나에게 있는 권리와 권한을 버려야 됩니다. 내가 때로는 누려야 할 것들도 내려놓아야 됩니다. 사람들이 볼 때 자기의 것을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해 보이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것을 포기하고 따라가는 그 사람에게 마침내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잃는 것 같아 보여도, 누리지 못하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은 우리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회복되고 오히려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귀한 그러한 은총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헌신의 세 가지 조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 세 가지 헌신의 조건을 기억하면서 헌신 예배 드리는 특별히 베드로, 루디아, 로이스 선교회가 주님께 더욱 헌신해서 또 이 마지막 때에 주님께 큰 칭찬 들을 수 있는 귀한 기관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